안녕하세요. 취미로 퀀트의 김철호입니다. 레버리지 종목을 사용해서 DAA 전략을 운용했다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backtest를 해봤습니다. 비교를 위해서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먼저 VAA 전략, DAA 전략, 그리고 세 번째도 DAA 전략인데, 자, 카나리아 자산 두 개 중에 하나가 플러스라면 50%는 현금으로 놔두고 나머지 50%로 투자를 하는 그런 전략이 되겠습니다. 이 최종 DAA 전략을 도출하기 전에 중간에 도출했었던 전략이죠. 자, 수익률만 놓고 보면은 가장 마지막에 있는 카나리아 자산 두 개 중에 하나가 살았을 때도 투자를 했던 그런 전략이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빨간색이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는 종목으로 투자한 결과고요. 노란색이 2배 레버리지 종목을 사용했던 결과, 녹색은 3배 레버리지 종목을 사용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자, 투자 기간은 2012년 5월부터고요. 전에 DAA 전략보다 더 짧아졌죠. 왜 그러냐면은 이 레버리지 종목은 기준 종목보다 나중에 나오기 때문에 기간이 훨씬 짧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DAA 전략에서 사용하고 있는 종목 중에 가장 짧은 종목 UJB라는 종목을 기준으로 해서 기간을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수익률, 연복리, 손실폭 보시는 바와 같이 나왔고요. 그 밑에는 이제 해당 월별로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얻었는지, 레버리지가 없는 종목, 그 2배 레버리지, 그리고 3배 레버리지 종목들에 의해서 각각 월별로 어떤 수익률을 거뒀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버리지 종목은 일간 기준이기 때문에 월간으로 따졌을 때 2배, 3배만큼 그 수익률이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3배 레버리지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 자산에 따라서 3배 레버리지가 없는 그런 종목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2배 레버리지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어떤 자산들을 사용했는지 보시면 카나리아 자산 이렇게 두 가지 사용했고요. 공격 자산 12가지, 수비 자산 3가지 해서 이 공수 자산들로 모멘텀 스코어를 계산했고요. 그 모멘텀 스코어에 따라서 실제로 투자한 종목은 이렇습니다. 3배 레버리지가 있으면은 3배 레버리지 종목을 썼고요. 3배가 없으면 2배, 2배가 없으면은 레버리지가 없는 종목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수비 자산 중에 원래 DAA에서는 미국 초단기 국채, 미국 중기 국채, 중기채 레버리지 이렇게 사용했는데 그것에 알맞게 대응하는 그런 자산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제 나름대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냥. 그리고 2배 레버리지 종목에는 카나리아나 모멘텀 스코어를 계산하기 위한 공수 자산은 똑같고요. 그 모멘텀 스코어로 인해서 이제 실제로 투자되는 2배 레버리지 종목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2배 레버리지가 없는 종목은 그냥 레버리지가 없는 종목을 사용했고요. 여기서도 수비 자산은 그냥 제 나름대로 정해봤습니다.
이 두 가지 DAA 전략에서 사용한 자산은 똑같고요. 단지 오른쪽 DAA 전략은 카나리아 자산이 하나라도 플러스가 됐으면은 이제 투자를 했고, 왼쪽의 DAA 전략은 카나리아 자산 두 개가 온전히 살아있을 때만 공격 자산에 투자를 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전 결과에서는 카나리아 자산 두 가지가 온전히 살아있을 때 투자한 결과가 더 큰 수익률을 냈었는데, 지금 경우에서는 카나리아 자산 하나가 플러스일 때라도 투자한 결과가 더 좋은 결과를 냈습니다. 연복리나 손실폭 면에서도 더 뛰어난 결과를 냈고요. 레버리지를 사용한 결과에서도 더 좋은 결과를 냈죠. 그래서 이전 영상까지에서는 아 그래, 카나리아 자산 두 개가 온전히 살아있을 때만 이제 투자를 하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 결과를 보고 나서는 그게 아닌가라는 또 생각이 들었고요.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비교적 단기잖아요. 지금 10년이 채 안 되는 기간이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는 카나리아 자산 하나가 플러스일 때 그때도 이제 투자를 했던 것이 더 나을 수도 있는데, 뭐 장기적으로는 카나리아 자산 두 가지가 살아있을 때만 투자하는 이 전략이 더 좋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도 좀 이 결과만 놓고 본다면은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이 DAA 전략으로 투자를 하고 싶네요. 변동성도 높지 않고 낮아서 안정적이고요. 최대 손실폭도 월등히 낮고 수익률도 더 좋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결과만으로 보면은 이 오른쪽 전략이 훨씬 좋은 거죠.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좀 그래도 나름대로 추측을 해보자면은, 안정성 면에서는 이 카나리아 자산이 하나만 플러스일 때 투자 비중을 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현금 보유하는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산의 50%는 투자를 하고 50%는 현금을 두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투자하는 과정에 손해를 봤다 그러면은 그 손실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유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카나리아 자산 하나라도 죽으면은 이제 수비 자산으로 돌리는데, 뭐 수비 자산으로 돌렸다고 해서 그것이 이제 손실이 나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는 거니까, 그렇게 수비 모드로 전환했을 때 큰 손실이 났다라고 하면은 이 전략의 손실폭은 더 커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2012년부터 했던 결과로는 카나리아 자산이 하나가 죽었더라도 하나가 살아있을 때 투자했던 그런 전략이 더 좋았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8월 중반 지나가고 있는데요. 현재 시점에서 8월 말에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각 전략별로 보면요. 먼저 VAA 전략으로는 8월 말에 미국 단기채에 투자를 하라고 나오네요. 미국 단기채라고 하면은 이제 SHY가 되겠습니다. 레버리지로 하실 거면은 IEF, 이게 2배 레버리지 효과를 내주고요. 아니면은 UST, 요것은 이제 3배 레버리지 효과를 기대하고 투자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인 DAA 전략으로는 미국 중기채 레버리지에 투자를 하라고 나오네요. 그러면은 이제 레버리지가 없는 그런 종목으로는 이제 UST가 될 거고요. 만약에 레버리지 효과를 노리신다 그러면은 TYD, 이것이 2배 레버리지고요. 3배 레버리지로는 TMF, 이런 ETF에 투자를 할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이제 카나리아 자산이 하나라도 살아 있으면은 자산의 50%로 투자하는 그런 DAA 전략으로는 일단 투자 비중이 50%라고 나와요. 이거는 이제 카나리아 자산이 지금 한 개는 살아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선 DAA나 VAA 전략에서는 공격 자산이 하나라도 마이너스가 된 상태고, 그 동시에 이제 카나리아 자산이 하나 이상 죽어있는 그런 상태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카나리아 자산이 그래도 하나라도 살아있으니까 투자 비중을 일단 50%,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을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50만원을 그냥 현금으로 두시고 50만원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투자 종목으로는 나스닥 100하고 러셀 2000이 추천되었네요. 나스닥 100은 다들 아실 거고, 러셀 2000이라는 거는 이렇게 러셀 2000을 찾아보시면은 러셀 2000 지수는 러셀 3000 지수에서 최소 2000주 중 소액 주식 지수입니다 라고 나오는 걸 봐서는 뭐 그냥 뭐 중소형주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그런 ETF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그래도 카나리아 자산이 하나라도 살아있으니까 50%를 투자해서 공격 자산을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나스닥 100하고 러셀 2000이니까요. QQQ와 IWM을 각각 50%씩, 그러니까 총 자산의 25%씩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레버리지 종목을 하실 거면은 2배 레버리지로는 QLD와 UWM이 되겠죠. 그리고 3배 나스닥 100으로는 이제 TQQQ가 있을 거고, 러셀 2000은 URTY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레버리지 종목을 고르면서 체크를 했지만 혹시라도 제가 잘못 종목을 선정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직접 투자를 하실 것이다 라고 하시면은 이 ticker들을 다 검색해 보셔서 과연 이 종목들이 섹터에 해당하는 ETF가 맞는지 레버리지가 맞는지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DAA 전략을 backtest 해보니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수익률도 굉장히 잘 나오고 연복리 10% 이상을 벌 수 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거죠. 듀얼 모멘텀을 활용한 동적 자산 배분 전략 좀 도전해 볼만 하겠다 싶어가지고 이것도 제가 테스트 계좌를 돌려서 한번 운영을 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이 지금 계좌가 제가 미국 주식, 그러니까 미국 ETF죠. 미국 ETF로 자산 배분을 하려고 일단 돈을 조금 넣어놓고 일단 아무거나 막 사본 그런 계좌인데, 요 계좌를 나눠 가지고 한 100만원 정도만 DAA로 돌리고 절반은 또 다른 뭐 정적 자산 배분으로 가든지 그렇게 해보면 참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8월이 지금 한 2주 정도 남았으니까요. 8월 이제 31일에 이 나스닥 100과 러셀 2000 이 종목을 사면서 이 테스트 계좌를 시작해 볼 생각이에요. 뭐 8월 31일에 가면 이 종목이 또 바뀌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그 바뀐 종목에 따라서 매수를 해보면 재밌을 것 같고요. 근데 원칙적으로는 8월 말 종가에 사야 되기 때문에 8월 31일 이제 새벽 한 4시 정도에 장이 끝나나요? 정확한 시간은 모르겠는데 그때쯤에 이제 사야 되는데 아마 그 시간까지 기다리다가 사지는 못할 것 같고, 8월 31일에 장을 시작하면은 한 이제 10시 반부터 시작이니까 한 11시쯤에 보고 이제 정리할 거 정리하고 매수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한 반을 나눌지 아니면은 그대로 투자를 할지 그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50%를 현금으로 놔둔다는 것이 살짝 걸리긴 하죠. 우리는 이제 전투민족이기 때문에 그냥 돈이 있는 꼴을 <laughs> 못 보지 않습니까? 다 매수를 해야 되는데 또 이렇게 50%를 놔두는 전략이 있다고 하니 그렇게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지난 시간에도 비교해봤지만 이 VAA 전략도 물론 좋은 성과를 내고 있긴 하지만 이 DAA 전략에 비해서는 일단 지금 기준으로 안 좋기 때문에 세 가지 중에 하나 골라야 된다고 한다면은 당연히 DAA를 골라야겠죠. 그 중에서도 저는 카나리아 자산이 하나라도 살아있다면은 투자를 하는 이 전략에 좀 더 손이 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뭐 자산을 배분하듯이 전략도 배분을 할 수가 있죠. 3분의 1은 VAA로, 그리고 3분의 1은 뭐 최종적인 DAA 전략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나머지 3분의 1은 이 중간 전략을 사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전략을 배분하면 또 각각의 전략의 중간 수익률을 취하면서 최대 손실폭도 이제 평균이 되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세 번째 전략을 선택했다가 이 첫 번째, 두 번째가 더 잘 나가면은 배 아프잖아요. 이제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DAA 전략으로 저는 테스트 계좌를 하나 더 운영해 볼 생각이고요. 아직 8월 말까지 2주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온전히 이 세 번째 전략으로 할 건지 아니면 다른 두 전략을 섞어서 반반으로 가져갈 건지 그건 좀 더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절반은 DAA로 가져가고 절반은 정적 자산 배분으로 가져간다거나 그렇게 해볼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이 DAA로 돌리다가 만약에 그 종목 교체가 너무 빈번해서 손실이 날 수도 있잖아요. backtest 결과와는 이제 다르게 갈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거를 자르고 그냥 정적 자산 배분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레버리지 종목을 사용해서 DAA 전략을 돌렸을 때의 결과를 같이 살펴봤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레버리지 종목을 사용한 것이 더 큰 수익률을 내었습니다. 하지만 손실폭도 엄청나게 거의 50% 이상 까이기도 했고요. 중간에 도출했었던 카나리아 자산 하나가 살아있을 때도 공격 자산으로 투자했을 때의 결과가 더 좋게 나온 것, 이건 참 흥미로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